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정자나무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우리가 지금 오월달을 가정의 달로 어, 전 국민이 지키고 있죠. 자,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어, 좀 더 가정을 화목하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어, 가정을 만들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가 어, 가정의 달로 정해서 지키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가정에서 그 화목함이 차고 넘쳐서 어, 우리 집 창문을 넘어 그 웃음소리와 기쁨의 소리가 옆집 창문으로 들어가고 또 옆집의 그 아름답고 기쁜 소식, 어, 웃음소리가 우리 창문으로 들어올 때 그 행복 바이러스가 가정에서 점점점 사회로 퍼져나가고 그 다음에 또 사회로 퍼져나가면은 국가로 퍼져나가서 우리 국민 모두가 아, 행복하고 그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국가에서 이런 가정의 달로 만들어서 지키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부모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시는 분은 어, 다 같이 한번 따라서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래는 어머니, 아버지 노래나 또 자녀들의 노래, 결혼 축가 이런 노래들은 잘 못 불러도 괜찮습니다. 그 노래를 부를 때 그 노래의 의미와 그 노래를 부르는 간절한 어, 마음을 어, 전달할 수만 있다면은 좀 못 부르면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특별한 노래는 마음을 담아서 부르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노래를 강의하기보다 이 노래를 같이 한번 불러보는 그러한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노래를 한번 듣고 얘기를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무덤 앞에 할미꽃 이 자식은 바라보며 눈물 칩니다. 젊어서도 늙어서도 꼬부라진 할미꽃 그 사연 밤을 새워 들려주시던 어머님의 그 목소리, 어머님의 그 목소리, 그 모습이 허공에 번져가네. 어머님 무덤 앞에 꼬부라진 할미꽃 이 자식은 매만지며 흐느껴 웁니다. 한평생을 자식 위해 고생하신 어머니, 그때는 몰랐어요. 용서하세요. 나도 이제 부모되니 어머님이 들려주신 옛 이야기 이제는 알겠어요.
예, 제가 소쩍새 소리, 뻐꾹새 소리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우리 돌아가신 어, 부모님들은 요즘 같은 이 좋은 오월에 낮이면은 뻐꾹새 소리와 밤이면은 소쩍새 소리와 함께 그 산속에서 또 모셔진 그곳에서 조용히 세상 걱정 없이 잘 보내고 계시리라 생각을 모든 자식들이 다 하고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우리가 옛말에 보면은 어, 부모는 죽으면은 산에다 묻고 자식은 떠나면은 가슴에 묻는다고 했습니다. 그 의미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자, 부모가 돌아가시면은 우리가 뭐 같이 모시고 살 수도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물론 산에다가 모시기도 함, 모시겠, 모십니다. 그런데 자식이 먼저 떠나면은 그 산에 묻고 하는 그, 그거보다도 먼저 부모의 가슴에는 한이 맺히고 그 통탄할 그 마음을 어쩌지 못해 평생 사는 날 동안 가슴에 늘 엉어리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 어, 동물들은 이 부모가 보면은 에, 애미 어, 뭐 예를 들어서 사자를 비유하자면은 애미 사자와 아, 아비 사자가 새끼를 잘 기릅니다. 야, 먹이 사냥도 훈련하는 것도 시켜주고 다른 어떤 어, 외부의 동물로부터 보호도 해주고 잘 하는데, 이 동물들은 어, 새끼가 커지면은 어른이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돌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가 좋은 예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예로 보면은 이 물고기 연어 아시죠? 연어는 깨끗한 강 상류에서 풍부한 물과 조용한 물 속에서 알을 낳고 새끼를 부화시키고, 그 다음에 그 새끼가 다시 저 먼 태평양을 지나서 바다에서 오랫동안 살다가 다시 어, 알을 낳을 때가 되면은 고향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태어났던 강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 강으로 돌아와서 어, 알을 이제 부화를 하죠. 그러면 암컷 수컷이 같이 모여서 이제 어, 부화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이 알을 어미가 알을 부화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동, 뭐 물고기가 와서 그 알을 집어삼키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 알 주위를 늘 맴돌면서 보호를 보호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연어알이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은 어, 부화가 돼서 새끼가 나오겠죠. 그러면 그 새끼 역시 아직도 어, 먹이를 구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면 애미는 젖도 없는데 그 새끼 연어는 바로 어미의 살갗을, 살갗을 뜯어먹고 자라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그 애미는 처음에는 뜯어먹을 때 되면은 어, 그냥 버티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도저히 견딜 수가 없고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새끼들 주변에서 쓰러지게 되죠. 그러면은 그 새끼들이 모두 달라붙어서 애미의 살갗을 아무것도 없이 뼈만 앙상하게 남을 때까지 이 새끼들이 어미의 그 살갗을 모두 갉아먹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결국에는 어미 연어는 그, 어, 뼈만 남아서 강물에 떠내려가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우리가 하나 보잘것없는 그, 어, 물고기조차도 에, 새끼의 사랑을 그같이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뭐 성경이나 불경이나 논어나 맹자, 공자 이런 아주 그 성인들의 서적을 보면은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에게 효도하라 이런 말은 참 많이 나오는데 자식을 사랑하라 말은 있습니다만은 자식을 공경하라 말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저도 뭐 그래 봤습니다만은 이 부모, 부모 공경하라는 말은 안 나오는 책이 없는데, 어, 왜 그럴까요? 당연히 부모는, 어, 새끼를 사랑하게 할 수밖에 없는 본능과 어떤 그러한, 어, 기본이 만들어져 있고, 기본으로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버릴 수가 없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이고, 그런데 자식은, 어, 요즘 세상을 보면은 그렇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자식은 그렇지 않고 여러 갈래의 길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성인들의 책, 책에서도 이렇게 부모를 효도하라, 공경하라, 그래 효도하면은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얘기를 많이, 에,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에게 주는 그러한, 어, 교훈과 의미를 우리가 잘 새겨서, 어, 일방적인 사랑은 기-, 결국 이루어질 수가 없죠. 서로 주고, 주고받고 오가는 사랑과 은혜와 존경이 있을 때만이 그 사랑이, 어, 성장해서 결국 열매가 맺어지고 아름다운 우리 가정이 만들어지고 사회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한 달 모두 잘 가슴에 이 가정의 달을 새기고 실천하면서 행복하고 아름다운 가정, 사회 만들어 가도록 힘쓰고 애쓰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